아그들아, 일 등급 받으러 진실의 방에 가자. 전국에 있는 예비 고일들 삼월 모의고사 끝나고 오늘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 번 중에서 중요한 문법을 정리를 먼저 하겠다. 자, whether과 if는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돼. 고등학교 삼 학년 혹은 토익까지도 이 문법을 가지고 가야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처음에 보면 whether 대 if야. 일 번 부사절을 만들 때 whether는 뭐뭐 이건 뭐뭐 이건 간에 의 뜻이고 if는 뭐뭐 한다면이지. 뭐뭐 한다면은 무슨 부사절이야? 조건 부사절이다. 그리고 whether이 뭐뭐 이건 뭐뭐 이건 간에는 양보 부사절이야. 양보 부사절. 알겠지? 물론 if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if가 양보 접속사도 돼. 이런 경우도 있어. 그건 해석을 너희들이 조건으로 할 것인지 인지 아닌지를 할 건지 양보를 할 건지 잘 해석해 봐야 돼. if가 이런 뜻도 있다는 거야. 알고는 있어야 돼. 문장 보면 I will make him do it이지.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오니? 목적보 동사 원형이지. 나는 그가 그것을 하게 할 거다. 여기서 완전한 문장 다 끝났거든. 주절이. Whether he likes it or not이니까 그가 그것을 좋아하든지 좋아하지 않든지 간에, 좋아하건 좋아하지 않든 간에 이 말이거든. 양보부사절이야. If you have a small budget, 만약 너가 약간의 예산, 돈이 조금밖에 없다면 you are not going to want to buy, want to buy지. 사기를 원한다는 거야. 점심을 at a restaurant, 식당에서 for your entire group이지. 너의 전체의 그룹을 위해서 식당에서 점심을 사기를 원치는 않을 거다. 네가 가진 예산이 작기 때문에, 돈이 작기 때문에 이 말이겠지. 이때 if는 뭐냐? 조건이잖아. 네가 작은 예산을 가지고 있다면 조건이잖아. 됐지? 다음. 내가 어떤 문법적 용어를 잘 안 쓰는 편인데 여기서는 명사절이란 말을 쓸게. 명사는 우리가 자, 명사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기능을 한다는 거야. 즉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저런 주어 플러스 동사의 구조로 되어 있잖아. 물론 접속사가 있고 주어 플러스 동사도 있고 접속사가 없이 주어 플러스 동사도 있어. 그 절이란 말이야. 근데 이 절이 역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절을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어? 이럴 때 명사절을 만들 경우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은 같지만 whether는 쓸 수 있어. 잘 봐. whether는 쓸 수 있는데 if는 못 쓰는 경우에 이거는 정확하게 외워놔야 돼. 이거 적당히 외우면 정말 헷갈려갖고 시험 문제 나오면 틀린다. 알겠나? 네, 강조한대.
자, if절은 주어 자리에 못 와. If는 주어 자리에 못 온다고. 그럼 당연히 거꾸로 하면 whether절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지. 주어 자리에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야. 가주어 진주어 문장에서는 if절이 올 수 있어. 물론 whether절도 가능해. 가주어 진주어 문장에서는 if절이 올 수도 있고 whether절이 올 수도 있다. 자, 요거의 사례를 미리 한번 볼게. 여기 보면 whether he will succeed in the project. Succeed in은 뭐뭐에 성공하다지. 그가 자, 그 프로젝트에 성공할 것인지 성공 못할 것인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절이잖아. 명사절이란 말이야. 절이 주어는 단수거든. doubtful은 의심스러운, 의심이 가는 이야. 형용사 보어란 말이야. 이형식 문장이라고. 그러면 주어가 굉장히 길잖아, 지금. 그럴 때는 뒤로 넘겨버리면 이걸 우리가 진짜 주어, 진주어 또는 어떤 사람들은 내용주어란다고. 내용주어. 뭐 똑같은 말인데 표현만 다르게 쓸 뿐이야. 알겠지? 그러면 앞에 이 주어 자리에 원래 whether 자리 있었는데 뒤로 넘어가니까 자리가 비잖아. 여기를 it으로 채워놓는단 말이야. 이걸 가주어 또는 형식주어라고 하기도 해. 아무 상관이 없어, 용어는. 자, 나머지 is doubtful 나왔지. 해석은 똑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문장 앞에 if, whether 주어 동사로 whether 절이 주어 절이 나올 때는 이 자리에는 if는 안 된다는 거지. 그러나 가주어 진주어 문장에서 whether이나 if는 다 된다는 거야. 중요하겠지? 이십 번 지문도 이 문장 구조가 가주어 진주어로서 if가 나와 있단 말이야. 알겠어? 잘 챙기라. 이런 거는 학교에서 문법 시간에 정확하게 지금 내가 너한테 강의하는 것처럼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안 해준단 말이야. 인강도 마찬가지야. 이게 해주면 굉장히 잘 섬세하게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면 돼. 나는 일단 내가 가진 노하우는 다 줘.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해서 미주알 고주알 다 주는 건 아니지. 여기서 수업을 그걸 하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걸리겠노. 그러면 그 지겨운 시간을 누가 다 보겠냐고. 중요한 핵심적인 거는 반드시 준다는 이야기야. 자, if절은 전치사 뒤에 놓을 수 없잖아. 그럼 whether절은 전치사 나오고 whether절이 나와. 독해서 잘 한번 봐봐라. 왜 전치사 뒤에 if절은 올 수가 없어. 인지 아닌지에서. Whether절은 올 수 있고. 자, if절은 or not이 if 바로 뒤에 이어질 수 있다. 자, 이걸 우리가 이렇게 도식화 시키면 whether이 나오지. 쭉 가서 뒤에 or not이 나오잖아. 이거는 맞단 말이다. 그 다음 whether 다음에 or not이 앞에 있어. 그리고 이렇게 된다고. 이것도 맞단 말이야. 근데 if는 자, or not 이건 맞지. 근데 if or not은 이렇게는 절대로 못 쓴다. 절대로. 알았어?
이 말이야. If 바로 뒤에는 이어줄 수 없다. 됐지? 다음 if절은 보어절이 될 수 없어. 비동사 뒤에 비동사 뒤에서 if 주어 동사인 이 절이 보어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Whether는 될 수 있지, 당연히. 그 다음 if는 부정사 앞에 쓸 수 없어. If to 부정사는 안 돼. 근데 whether to 부정사인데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에 작년인가 출제가 되었지. 이게 문법적으로. 그래서 이 다섯 가지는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완전히 외워라. 알겠어? 문법 시험 철저히 시험 칠 거니까 외워라. 다음, Your success will depend on. 자, 해석해보자. 너의 성공이, 너의 성공이 의존할 거다. Depend on, on 전치사지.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고 if 뒤에 뭐잖아. Whether 오잖아. 여기는 if가 안 된단 말이야. 알겠어? You can be helped. 수동태잖아. 조비 피피. 네가 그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달려있다. 네 성공은. 그 여자가 도와주면 성공할 것이고 그 여자가 도와주지 않으면 성공 못한다는 거겠지. 됐지? 다음 두 번째. 여기서 whether절은 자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지. 근데 if 안 되지. Whether we win or lose. 우리가 성공할지 아니면 실패할지, 우리가 이길지 질지는 makes no difference. 차이가 없다. 별 차이가 없다. 이 말이겠지. 자, 중요한 건 알겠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whether절은 주어 되는데 여기서 if절이 if가 못 온다. 세 번째, I don't care. Care는 타동사잖아. 나는 관심이 없다. 신경 쓰지 않는다야. 그럼 목적어절이지 뭐. 목적어절. 맞지? Whether or not your car breaks down. 네 차가 고장이 날든, 나든지 말든지에는 나는 신경 쓰지 않겠다. 관심이 없다는 뜻이겠지. 그러면 whether or not. 자, 이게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갈 수도 있어. 무슨 말 되겠어요? 자, 만약에 or not이 없단 말이야. 그럼 둘 다 가능해. 알겠어요? 여기서는 whether or not 붙어 있으면 여기는 if가 안 되지. 근데 이게 뒤로 가버리면 whether if 된다 그랬어. 근데 아무것도 없을 때는 둘 다 가능해. 알겠지? Whether if your car breaks down. 네 차가 고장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나는 신경 쓰지 않겠다. 이것도 목적어절이고. 그 다음 밑에 설명했지. 그 다음 마지막에 the point 요점은 주어지. is가 이형식 자동사잖아. Whether부터 여기까지가 보어란 말이야. 자, whether절은 if절은 보어절 될 수 없고 whether절은 보어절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she will marry. 그 여자가 그와 결혼할지 안 할지가 문제다. 보어절이지. 여기는 if절이 안 된다. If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whether if절을 정리했다. 그래서 영어 문장을 볼 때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기 바란다. 알겠냐? 확실하게 암기하는 것만이 살기, 살 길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그들아, 모의고사 삼월달 거를 우리가 쭉 하면서 문법에 쌓이겠지. 실력이 그 쌓인 실력으로서 유월달 걸 보자고. 너희들이 실력이 컸는지 안 컸는지를 스스로 확인해봐.
Show는 무엇을 보여주다 타동사지. 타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내가 접속사가 that이 나오면 그럼 뒤에 보니까 주어가 나왔는데 관계대명사죠. 보이지? Who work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잘리는 거야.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들 이래 되는 거지. 그 다음 이 people에 대한 동사가 have지. 타동사 두 개의 달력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 although는 양보 접속사. 자, 양보 접 복습해보자. all을 빼면 though지. 또 뭐고 even though 있지. even though. 또 even if 있지. even if. 양보 접속사야. 그래서 although부터 여기 sensible까지가 양보부사절이지. Seem은 이형식 자동사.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sensible은 형용사 보어지. 분별 있는 현명한이야. 그 다음 양보부사절이 끝나고 주절이 시작되잖아. 근데 ing로 출발했잖아. 근데 ing로 출발하는 건 동명사 주어가 되겠네. 그리고 쭉 갑니다. 여기서 끊어지죠. 그럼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야나. 야가 동사잖아. lead to는 뭐다? 뭐뭐로 이어지다지. Distraction 단어 알지? 주의 산만이라는 단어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야. 문장 맨 앞에 to 부정사 나오면 내가 뭐라 그랬니? 주어 아니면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럼 중간에 코마 있잖아. 여기 코마 있네. 그럼 야는 목적이지. 같은 건 뭐야? So as to. 또 뭐지? In order to지. 됐지? 그 다음 체크는 우리말로 확인하다란 타동사잖아. 무엇을 확인하다. 이때 if는 whether이지. 배웠잖아. 타동사 대 if나 whether는 가능하다. 뭔가가 missing은 형용사 보어야. 누락된, 즉 있어야 할 곳에 없는 것이거든. 또 사람이면 실종된, 행방불명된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뭔가가 누락이 돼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됐지. 그러고 난 뒤에 주, 주절이 나오는 거야. Find self ing. 자, 요거는 내가 밑에다가 잠깐 적어볼게. 주어 다음에 잘 들어. Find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데 이 목적어가 재귀대명사야. 단수면 self, 복수는 selves지. 그 다음에 ing가 나오거든. 그럼 해석할 때는 주어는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동사, 이 동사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 깨닫는다 이런 뜻이거든. 요런 느낌일 때 자기도 모르게 동사하고 있는 걸 알게 된다, 발견한다, 깨닫는다 이런 느낌일 때는 find 재귀대명사 ing 표현을 써야 돼. 그래서 you will find yourself checking your to-do list multiple times. Multiple times는 여러 번이라는 뜻이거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여러 번 여러분의 해야 될 목록을 확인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야. 이런 뜻이거든. 알겠어요? 그렇게 내용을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Organize, 동사를 organize 뭐 조직하다, 구성하다, 정리하다 이런 뜻이거든. 여기서는 정리하다로 해석한다. 일단은 명령문이다. 동사 원형으로 출발했잖아. 그리고 쭉 가서 마지막에 딱 떨어지지. 명령문 맞지? 그 다음에 it doesn't matter if. 자, 이것도 중요한 거야. it이 가주어야. matter는 중요하다는데 count하고 똑같아. 중요하다. 일형식 자동사야. 그럼 여기서 진주어가 되잖아, 여기서. 진주어 될 때 if는 뭐야? whether로 바꿔도 된다고 했지. 내 문법 정리했잖아. 알겠나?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면 돼. 주어, use, 타동사, digital or paper media 이게 목적어거든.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진짜 주어다. 됐지? 다음 it's okay to keep 있어. 여기서 it도 가주어잖아. It도 가주어. 오케이, 형용사 보어. to부정사 진주어. 됐지? 그 다음에 this will give you a good. give는 사형식 동사지. you가 간접 목적어잖아. A good idea가 직접 목적어란 말이야. 이런 아이디어. 그래서 of는 a good idea와 동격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of다. 자, 그 다음에 of가 전치사잖아. 그럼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나오는데 how time is divided between work and home. 이게 간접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인데 동사가 수동태가 됐지. 수동태가 되어 있는 문장은 내가 완전한 문장으로 생각하라 그랬잖아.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문장 구조도 괜찮아. This will allow. 앞에서 삼월 달에 모의고사 할 때 정리 다 했거든. 그거 다시 한번 복습을 해야 돼. 계속 필기할 수는 없잖아. 타동사, 그 다음 목적어, 목적보는 to부정사 쓰지. 이때 allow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야? permit라는 단어 있지. 허락하다. 같은 단어야. 이것은 여러분이 make 하도록 허락해준다. 이게 직역이거든. 근데 allow는 뭐뭐 하게 하다 뜻이 의역이 좋아. 이것은 여러분이 make 하도록 하게 할 것이다. 이런 뜻이야. 이게 좋은 거야. 그 다음에 inform은 어떤 정보를 알려주다인데 informed하고 ed 붙잖아. 정보에 입각한이야. 정보에 입각한. 그런 결정들을 내리게 할 것이라는 거지. 뭐에 대한 정보인데 about 전치사 맞지? 자, 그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데 이것도 간접, 또 간접 의문문이야. 간접 의문문은 내가 서술형에서 무조건 준비하라 그랬지. 중학교 시험에서 나오고 고등학교 시험 나온단 말이야. Which tasks are most important 에서 which는 task를 꾸며주는 거야. 어떤 의무, 어떤 업무, 어떤 과제, 과업이야. 어떤 과제, 어떤 업무, 어떤 과업들이 가장 중요한지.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데 대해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게 할 것이다. 이런 뜻이거든. 여기서 하나 참고적으로 말해주면 형용사의 최상급인데 지금 the가 없잖아. 이게 보어 자리 들어갈 때 the가 없어. 그래서 most important. 요거는 심화 문법이 되기, 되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날 잡아서 정리를 할 거라고. 이렇게 해서 문법 정리를 끝냈다고. 알겠니?
자, 그 다음에 내가 문법을 정리를 다 했고 너희들이 단어를 다 외웠잖아. 그 다음 뭐 해야 되지? 정확하게 한 문장 한 문장 해석하라고 했지. 해석 연습이 정확하게 훈련이 되어야지 나중에 빠르게 해석할 수 있고 빠르게 해석하면서 정확도가 높아지는 거야. 그 독해를 이해하면서. 그게 된다고. 그래 해석 연습 정확히 하라고. 알겠지? 이거는 내가 정말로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너 해석 연습 똑바로 하고 있지? 왜 대답이 없어? 너 그렇게 하면 모의고사 독해, 수능 독해 못해. 내신 독해는 더욱더 못한다고. 내가 여기 distract부터 contract까지 단어를 정리해놨다. 완벽하게 암기를 해라. 단어는 철저하게 외워야 된다. 자, 첫 번째 문장. 필자의 주장 문제잖아. 가장 쉬운 문제 중에 하나지. 연구는 보여준다. 이 말은 우리가 해석할 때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해석한다. 자, 관계대명사죠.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선행사고 주어지. 가지고 있어. 두 개의 캘린더, 달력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실질적인 달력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일정표야. 뭐 주간 일정이든 월간 일정이든 연간 일정이든 간에 일정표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라고. 두 개의 일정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일을 위한 하나의 일정표가 있고 또 그들의 개인적인 삶을 위한 하나의 일정표가 있어. 됐죠? 양보부사절이죠. 비록 이, 이때 it은 뭐냐면 두 개의 일정표, 즉 두 개의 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것이 seem은 이형식 동사잖아. 형용사 보어지. sensible은 분별 있는, 분별 있는, 현명한이야, 현명한. 참고적으로 sensitive나 sensitive, 티아이브이지, 민감하지, 민감한. 알겠지? 그래서 그 두 개의 일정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 두 개의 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현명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여기서 잘 봐라. 현명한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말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 깔려 있단 말이야. 이런 걸 잘 느껴야 돼. 만약에 현명하다면 it is sensible 썼을 거야. 근데 may seem을 썼다는 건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내용이 의미가 강해. 알았어? 다시 해석하면 그 두 개의 일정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분별력이 있는 것처럼 또는 현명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지만 having 동명사 주어잖아. 주절의 주어다. 동명사 주어야. 두 개의 separate는 별도의, 분리된, 별개의 뜻이라고. 별도의 달력들을 자, 일과 개인적인 삶을 위해서 두 개의 별도의 달력들을 가지는 것은 동명사 주어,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지. distraction 단어 잘 외워놔. 주의 산만이야. 주의 산만. 주의가 딴 데로 가면 분산되는 거지. 주의 산만. 또는 이걸 다른 말로 오락이라는 어떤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주의 산만이야. 주의 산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 부정적 뉘앙스지. 이 distract라는 단어가 위에 내가 적어놨잖아. 주의를 흐트러, 흐트러뜨리다. 흐트러뜨리다. 알겠지? 자, 그 다음 여기서 문장 구조 잘 봐야 돼. to부정사로 출발했단 말이야. 이 콤마 나오지. 뭐뭐 하기 위해 목적이지. 확인하기 위해서인데 체크는 타동사야. 이때 if는 whether의 뜻이라고. 인지 아닌지. 타동사의 목적어절, if절, whether절 가능하지. 뭔가가 missing은 원래 있어야 할 곳이 없는 누락된이야. 누락된. missing 또는 행방불명의 실종된 이런 뜻으로도 사용된다고. 그래서 뭔가가 누락돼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야. 그 다음 주절이지. 너는 find self ing는 자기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뭐뭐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 깨닫게 된다거든. 너는 네 자신도 모르게 네 자신이 너의 해야 될 목록들을 multiple times 여러 번, 여러 번 너의 해야 될 목록을 확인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거 부정적 뉘앙스잖아. 부정문은 아니, 부정문에 대한 어떤 단서란 단어가 없어. 그렇지만 해석을 해보면 거기 깔려있는 느낌이 부정적 뉘앙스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연결사가 뭐 나오노? instead 대신에 또 rather이야. 다시 한 번 더 말해준다. instead, rather는 앞에 부정문이나 부정적 뉘앙스가 나올 때 쓸 수 있는 접속 부사야. 그리고 뒤에 문장이 따라 나오지. 잘 챙기라. 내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말해주는 팁을 메모를 잘 해놨다가 이런 거를 너희들이 실력 키우는 데 써먹어야 된다. 이 스킬이거든. 다시 말하지만 instead나 이 문장, 이 instead가 나오는 문장들은 문장 위치나 글의 순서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 organize 명령문이잖아. 동사 원형으로 나오는 명령문이야. 명령문은 필자의 주장과 직결된다는 거지. 잘 챙겨. 자, Organize는 뜻이 뭐다? 조직하다, 정리하다거든. 그래서 all of your tasks in one place지. 한 곳에 모든 너의 과제들, 과업들, 업무들을 정리해라. 명령문이야. 그럼 필자의 주장이 있으니까 여기 보면은 지금 정답을 쭉 보면은 저 명령문식인데 업무와 개인 용무를 한 곳에, 이게 정답이지. 그래서 답이 나오죠. 자, 그 다음 보자. It doesn't matter인데 it은 가주어다. 해석 안 한다. 그럼 matter는 일형식 동사일 때는, 일형식 자동사일 때는 count와 똑같아. 우리말로 중요하다는 뜻이야. 중요하다. Be important 똑같죠? 중요하지 않다. 그럼 if절이 진주어인데, 자, 이때 if는 whether로 바꿔 쓸 수 있다. 또 내가 문법 정리라 해서 다 해줬으니 그걸 외웠으면 이게 굉장히 지금 쉽게 이해될 거야. 너가 디지털 매체, 미디어는 매체잖아. 또는 종이 매체, 디지털은 뭐 우리가 말하는 탭을 사용한다든지 노트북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종이 매체, 실제 종이나 노트 같은 거, 수첩 같은 거 이런 걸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다음에 it's okay. 자, 여기서도 it이 또 가주어지. 가주어다. 그럼 이 진주어잖아. 오케이, 괜찮다 이 말이지. 뭐 너의 professional은 직업상의란 뜻이야. 직업상의. 직업상의. 그리고 개인적인 그런 과제들을 한 곳에다가 keep, 유지하는 것. 유지하다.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너의 직업상의 그리고 개인적인 task, 업무들을 한 곳에다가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계속해서 위에 명령문 organize all of your tasks in one place 똑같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지. 자, 여기 this라는 것은 전문적인 업무와 개인 용무를 한 곳에 두는 것을 말하는 게 this란 말이야. 이런 것도 문장 글의 순서, 문장 위치를 할 때 좋은 거야. 이것은 여러분에게 주는 줄 수 있다. A good idea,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데 of는 동격 의미다. 어떤 아이디어냐면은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간접 의문 나오지. 의문 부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잖아. 그리고 동사가 수동태는 내가 완전한 문장이라 그랬지. 어떻게 시간이 일과 가정 사이에 나누어지는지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여러분에게 제공해 줄 것이다. 이런 뜻이야. 간접 의문문 서술형 잘 챙겨. 그리고 간접 의문문을 해석할 때는 지금 여기 해서 다시 보면 시간이 어떻게 시간이 일과 가정 사이에 나누어지는지, 우리말로 지자란 말을 보통 넣어주면 부드럽다. 그 다음 this, 이것은 이것은 뭐냐? 바로 앞에 나오는 일과 가정 사이에 시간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잘 알고 있는 거야. 이것은 allow 타동사 목적어 to부정사잖아. allow는 허락하다, 허용하다지만 해석할 때는 목적어 동사하는 것을 하게 하다. 이것은 여러분이 informed라는 단어 잘 배워놔. ed가 붙어가 정보에 입각한이야. 정보에 입각한. 왜냐하면 inform이 정보를 알려주다는 느낌이거든. 정보에 입각한 make decision이 결정하다는데 합쳐가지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도록 할 것이다. 내리게 할 것이다. 뭐에 대해서? about. 또 전치사니까 이게 또 간접 의문문이지. which는 의문 형용사지. 어떤 업무들이 ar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게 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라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간접 의문 잘 챙겨, 이런 거. 특히 의문 형용사가 명사 꾸미는 거 이거 상당히 어렵다, 알겠나? 이렇게 해서 필자의 주장 지문을 완벽하게 해석을 해줬고 너희들은 이걸 가지고 완벽하게 너희들 걸로 만들면 된다. 오케이? 열심히 해라. 새로운 모의고사 시작됐으니까. 그리고 삼월달 모의고사 풀이했는 그거 문법하고 단어하고 다시 한번 더 총점검하고 머릿속에 정리해라. 알겠지? 반드시. 무제가 누구냐? 수능 해결사야.